첫째로 우리가 극한 고난의 상태에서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좋을 때 모두 다 웃고 감사합니다. 평안하고 사업 잘 되고 건강하고 모든 것이 형통할 때 감사하는 것이야 누구든지 가르치지 않아도 배울 필요도 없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역경에 부딪히고 문제가 생기고 시련이 다가오고 고난이 다가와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이러한 심연에 빠졌을 때, 이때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진실한 감사의 제사를 드린 사람인 것입니다. 야훼 하나님을 인하여 감사하라, 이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인간이 사용하는 언어 중에 감사합니다라는 말보다 더 창조적이고 적극적이며 생산적이고 위대한 힘이 있는 언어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이 원망이나 불평을 하면 곧장 그들의 마음이 부정적이 되고 파괴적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원망과 불평이 있는 곳에는 부조화가 있고 불화가 있고 슬픔이 있고 절망이 있고 불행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감사가 있는 곳에는 조화가 다가옵니다. 화평이 다가옵니다. 기쁨이 있고 행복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감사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위대한 창조적인 능력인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추수감사절기를 지키는 것은 원래는 구약시대에 유래를 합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추수를 다하고 난 다음에는 모두 다 예루살렘 하나님 성전에 모여서 거대한 감사의 축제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러나 근세에 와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추수감사절기를 교회에서 지키는 것은 미국의 선교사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미국은 원래 영국의 청교도들이 영국 국교의 압박과 비성서적인 신앙생활을 버리고 성경에 입각한 참된 신앙을 하고 싶다는 간절한 욕망 중에 1620년 메이플라워라는 범선을 타고 구사일생으로 천신만고의 고생을 하고 태서양을 석 달 만에 건너셨습니다. 그래서 신대륙인 미국의 플라이머스 록인 동부 해안에 도착하자마자 그들은 곧장 통나무를 베어서 교회당을 짓고 그들의 있을 거처를 마련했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엔 곧장 박토를 개간해서 땅을 일구어서 농사를 짓는데 물 따르고 땅 다른 곳에 왔기 때문에 풍토병이 유행해서 그들 중에 많이 죽고 또 인디안들의 습격을 받아서도 많이 죽었었습니다. 1년 농사를 거둘 때는 120명이 플라워를 타고 왔는데 그 중에 60여 명이 죽어버리고 반수밖에 남지 않은 사람들이 추수를 거두게 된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그들은 원망하고 불평하고 탄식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신대륙을 믿음으로 찾아왔는데 어찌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나이까? 왜 우리 부모 처자의 무덤 앞에 이 추수를 거두어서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됩니까? 이렇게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모든 슬픈 것을 제껴놓고 하나님이 풍성한 주신 것을 감사하여 주의 성전에 모여서 대잔치를 배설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형제들끼리 모여서 서로 즐기고 친구가 된 인디안들조차 청해서 함께 감사제를 지는 것입니다. 오늘날 미국이 세계적으로 강한 나라가 된 이유는 바로 미국 그 자체가 청교도들이 감사의 토대 위에 나라를 세웠다는 이 사실이 저희 마음속에 대단히 뚜렷하게 어필되어 옵니다. 왜냐하면 시편 50편 23절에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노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으로 보이겠다고 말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 드린 것은 우리 하나님에게 향기로운 제사라. 하나님이 그것을 흠향하시고 그 마음속에 영화로움을 느끼시고 손을 내밀어서 우리를 건져주고 축복해주고 도와주겠다고 약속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청교도들이 그 역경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총에 감사하고 찬미한 것이 오늘날 전 세계 미국 선교사들이 가서 복음을 전가한 곳마다 그 본을 따서 감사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주간을 맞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슬퍼할 일도 많고 탄식할 일도 많고 염려, 근심, 불안, 초조, 절망할 일도 많지만은 또 우리가 찾아보면 감사할 일도 많습니다. 오늘 저는 왜 우리가 감사하면서 살아야 되겠는가, 그 이유에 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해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우리가 극한 고난의 상태에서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좋을 때 모두 다 웃고 감사합니다. 평안하고 사업 잘 되고 건강하고 모든 것이 형통할 때 감사하는 것이야 누구든지 가르치지 않아도 배울 필요도 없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역경에 부딪히고 문제가 생기고 시련이 다가오고 고난이 다가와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이러한 심연에 빠졌을 때, 이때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진실한 감사의 제사를 드린 사람인 것입니다. 이러한 예는 우리가 바울과 실라를 통해서 잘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복음을 전가하기 위해서 마게도니아 지구의 빌립보에 돌아간 바울과 실라는 열심히 기도하고 복음을 전가했습니다. 그런데 매일같이 그들이 기도하러 처소를 가면은 뒤에 점치는 소녀가 따라와서 고함을 칩니다. 여러분이여 들으소서, 이 두 사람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사자들로서 여러분에게 구원의 도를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바울이 마음이 번거로워 견딜 수가 없습니다. 올바른 사람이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다 아는 점치는 소녀가 그렇게 말하기 때문에 그는 심히 마음에 불쾌했습니다. 하루는 또 길거리를 걸어가는데 뒤에 따라오면서 고함고함 치는지라 바울이 돌아서서 보고서 이 점치는 귀신아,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오라!
그러자 즉시로 귀신이 나와버리고 이 소년은 점을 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이 소년의 점침으로 말미암아 돈을 많이 벌었던 주인들이 이제 소년을 통해서 더 이상 돈을 벌 수 없음에 분노하여 그들이 온 도시를 떠들썩하게 일으켰습니다. 우리들이 받아들일 수 없는 이방의 습관을 이 로마 사람들에게 유대인인 바울이 가져왔다. 그래서 온 도시가 떠들어 일어나고 그들을 잡아서 관원에게 끌고 가서 옷을 벗기고 피투성이가 되도록 때렸었습니다. 그들은 아예 일어날 수 없을 정도로 얻어맞고 난 다음 빌립보 감옥에 갇혔었습니다. 발목은 차고에 차이고 손은 쇠사슬에 묶였었습니다. 밤이 깊어졌는데 그들은 바로 누울 수도 없고 얻어맞은 것이 욱신욱신하고 쓰라리기 시작합니다. 습기 차고 벌레들은 기어올라오고 흙이 정이 나서 배는 고픕니다. 여러분, 바울과 실라는 어떤 모로 볼지라도 그들이 원망과 불평을 해도 타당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데 어찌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렇게 얻어맞고 감옥에 갇혀서 이 고생을 시킵니까? 하나님 이럴 수도 있습니까? 이렇게 원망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과 실라는 원망 대신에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그들이 얻어맞고 감옥에 갇힐 수 있는 특권이 하사된 것을 기쁘게 생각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은 밤중에 일어나서 기도를 드리고 큰 기쁨 중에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찬양을 드렸었습니다. 그들의 찬송이 얼마나 좋았던지 흉악한 죄수들이 함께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은 모두 다 그 찬송 소리를 듣는다고 마음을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울과 실라가 극한 역경 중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감사의 향기를 받고 무척 마음의 영화로움을 얻고 감동되어서 하나님이 그 사자들을 보내신 것입니다. 주의 천사가 와서 빌립보에 와서 그 옥터를 대어 흔들어 버린 것입니다. 그러자 빌립보 옥터가 지진으로 말미암아 내어 흔들리고 모든 옥문이 열려버리고 그들의 발에 채운 체고가 풀리고 손에 쇠고랑이 풀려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평범한 지진 같으면 왜 차고가 풀리고 쇠고랑이 풀릴 수가 있습니까? 이것은 천사가 와서 빌립보 옥토를 뒤어 흔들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천사가 직접 와서 모든 차고를 끌어놓고 쇠고랑을 끌어버린 것입니다. 이것은 바울과 실라의 것만 아니라 모든 죄수들의 것이 다 끌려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수가 일어나 보니 감옥문이 열려있고 죄수들의 모든 차고와 쇠고랑이 풀린지라 죄수들이 다 도망친 줄 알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고 할 때 바울이 고함쳐 말하기를 자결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나니라고 외쳤습니다. 그러자 이 간수는 놀라서 바울이 있는 곳으로 뛰어들어와서 선생들아, 어찌하여 구원을 얻을 수 있냐고 외쳤습니다. 그럴 때 바울은 말씀하기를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이러자 간수장은 그 가족과 함께 회개하고 예수를 믿고 세례받고 구원을 받고 기쁨이 충만하게 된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거센 역경 중에서 그들은 하나님께 찬미의 제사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감동시켰고, 감동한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어서 그들을 자유케 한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오늘 슬픔의 감옥에 들어있습니까? 고난의 감옥에 들어있습니까? 고통과 괴로움의 쇠사슬에 묶였습니까? 여러분께서 원망하고 불평하면 더 깊은 고통과 괴로움에 빠지고 더 무서운 쇠사슬에 묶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야훼 하나님을 바라보고 좋으신 하나님을 위하여 감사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나에게 자유와 해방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범사에 감사라고 말한 것입니다. 범사란 좋을 때도 범사고 나쁠 때도 범사입니다. 부유할 때도 범사고 가난할 때도 범사인 것입니다. 범사에 감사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좋을 때는 좋아서 감사하고 나쁠 때는 하나님께서 좋게 만들어줄 것을 알고 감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일 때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는 그보다 더 처절한 절망이 없었습니다. 그들의 희망은 다 사라지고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것 같았었습니다. 오직 칠흑 같은 어두움과 절망만이 그들의 가슴을 때렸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뿔뿔이 헤어졌었습니다. 그러나 50일이 지나고 난 다음에 그들이 오순절 다락방에서 모여서 기도할 때 갑자기 하늘에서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나며 불의 혀같이 갈라진 것이 각 사람 머리 위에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쫓아 다른 방언으로 말하자 죽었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 가운데 뚜렷이 나타났고 오히려 십자가는 만민의 죄를 구원하고 용서해주며 천국 가는 대로를 열어놓은 아름답고 위대한 축복의 사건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슬픔은 변하여 기쁨이 되고 절망은 변하여 소망이 되고 죽음은 변하여 삶이 되고 말한 것입니다. 불과 50일 전에는 십자가 사건이 가장 처절한 절망이었는데 50일이 지나고 난 다음 십자가 사건보다 더 영광스러운 사건이 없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생활에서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과 고난당할 때 그 당시에는 그것이 절망으로 보이고 처절한 죽음으로 보이지만은 만군의 야훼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의지하고 있으면 세월이 지나가고 보면 그 사건이 여러분에게 그토록 큰 축복과 영광으로 변했다는 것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현실에 입에 달면 찬송하고 입에 쓰면 원망하는 그런 일 하지 말고 야훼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좋은 일은 좋아서 좋고 나쁜 일은 하나님께서 좋게 만들어줄 것을 믿고 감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성경 로마서 8장 28절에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말씀하셨으므로, 그러므로 선을 이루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는 감사와 찬송을 드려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그런 감사를 드릴 수 없지만은 우리는 하나님이 있기에 그런 감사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박국은 말하기를 나는 무화과나무에 잎이 무성치 아니하고 포도나무에 포도가 없고 들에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고 처참한 어려움이 다가와 있을지라도 나는 야훼 하나님을 인하여 감사하겠다고 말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의 구주가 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은혜 많이 받으셨다면 아멘이라고 댓글에 남겨주세요. 동영상 전체 보기는 동영상 하단 링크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